그날 김강민이 중견수로 중간 투입되자 조동화는 우익수로 자리를 옮겼다. 조동화, 김강민, 박재상. 2군에서 함께 고생하며 오늘까지 달려온 외야 3인방이다.
그랬는데 동화 형이 먼저 이제 1군 무대 밟고 나랑 재상이가 뒤에 이제 1군 무대 밟고 그래가지고 야, 우리가 2군에서 시작할 때 이게 할 수 있을까 할 수 있을까 했는데 결국에는 셋 다 왔네. 될지도 몰랐어요. 이제 처음 2군에서 셋 다 이렇게 하다가 누구는 되고 누구는 안 될 줄 알았는데 셋 다 돼버리니까 기분이 좀 묘하더라고요.
선발 투수가 처음으로 5이닝을 넘긴 롯데와의 3차전을 승리하며 SK는 3연패에서 벗어났다. 개막전이 열렸던 3월 29일 아침 박재상의 집을 찾았다.
샤워할 거니까 그러지 마세요. 샤워를 한번 하겠습니다.
개막전 엔트리에는 들었지만 출전 여부는 모르는 상태.
아침 오지 말고 저녁에 왔어야 되는데 그럼 되게 딱 정리되는 보조를. 전인 만큼 작년에도 개막전 뛰었었는데 뭐 우리 외야수들이 너무 다 잘하는 선수들이니까 뭐 누가 나가든지 간에 꼭 뭐 승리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또 제가 나가서 뭐 조금이나마 그 승리하는데 조금 더 보탬이 됐으면 좋겠고.
아침부터 비가 제법 내렸다. 개막전이 취소될 법도 한 비였다.
전 시켰네요.
하는 걸로 결정했습니다. 피자 마운드하고 홈만 조금 모래 좀 뿌리고 뭐 이대로 뭐 계속 뭐 올 수도 있고 뭐 끝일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경기를 강행한다면 선수들의 부상이 염려되는 상황.
근데 어차피 뭐 게임이 취소 안 되면은 게임 하는 거기 때문에 뭐 해야 되긴 하지만 좀 부담은 있죠. 수비하는 데 있어서나 이렇게 좀 부상에 있어서나 좀 이런 날 게임을 하면 좀 부담감이 있는 거 선수들 사이에서도 부담감이 있으니까 좀 그게 좀 이제 걱정이 되죠.
아니요. 아니요. 네. 오늘요? 오늘 제 친구 재상이가 나가요.
박재상은 개막전 좌익수 6번 타자로 출전했다. 레이번의 부진으로 초반 실점이 있었지만 안정된 중간 계투와 응집력 있는 공격으로 동점까지 만들고 뒷심을 발휘하기 시작했다.
3번 타자 우익수 이진영.
박재상은 6회 말 안타로 2008 시즌 자신의 첫 안타를 기록했다. 그러나 삼진도 2개 있었다. 초반 몇 경기 박재상은 불안정한 선구안으로 고생한다. 8회에 등판한 조웅천은 SK 막강 불펜의 기둥 같은 존재. 비로 인해 마운드가 엉망이었지만 깔끔한 투구를 보여주었다.
신발 털으셨는데 땅 되게 많이 지른가 봐요 지금.
네?
비가 와서 땅이 많이 지른가 봐요.
네. 네. 많이 저 개인적으로 이런 마운드 안 좋아해요. 안 좋아하는데 상황이 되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데 좀 어려움이 많아요. 피처 제가 좀 민감하니까 그런 부분에서 좀 많이 어려움이 있는데 어떻게 해요? 질 수 없잖아요. 네, 열심히 해야죠.
경기는 결국 연장전에 돌입했고 11회 말 대타 정상호의 방망이 끝에서 마침표를 찍었다. 극적인 연장 대타 끝내기 홈런. 한국 프로야구 사상 처음 있는 기록이었다. 대타 기용이 적중한 김성근 감독의 얼굴에 모처럼 미소가 번졌다. 승부는 이처럼 아무 예고도 없이 순식간에 결정이 나고 스타를 탄생시킨다. 한 점 승부에 울고 웃고 지난한 훈련을 통해 축적한 경기력을 어느 한순간 터뜨리는 승부처의 싸움. 개막전 승부의 여신은 SK편이었다. LG 투수 우규민은 홈런 한 방에 패전 투수가 되었다. 그러나 승부는 언제나 뒤집히는 것. 영원한 승자도 영원한 패자도 없다. 1차전에서 고배를 마신 패전 투수 우규민은 2차전에서 깔끔한 세이브를 올리고 웃었다.
승리 투수는 봉중근. 박재홍에게 내준 홈런을 제외하면 흠잡을 데 없는 호투였다. 개막전 이후 3연패의 원인이었던 선발 투수들의 부진은 롯데와의 3차전부터 회복됐다. 레이번, 채병용, 김광현, 쿠비안이 차례로 승리를 거두며 마운드의 안정을 가져왔고 연승이 계속됐다. 타선에서도 일찌감치 타격감을 잡아나가는 선수와 그렇지 못한 선수들이 나누어지기 시작했다.
8개 구단 최고다 막 그러는데 이제 거기서 살아남으려고 그래봐요. 얼마나 경쟁이 심하겠습니까? 우리나라 양궁 잘하잖아요. 쇼트트랙하고 나가면 메달이잖아요. 거기서 안에서 게임하는 게 얼마나 치열합니까? <laughs> 그거 똑같아요.
초반에 좀 안 좋다가 너무 그 안 좋은 거를 뭐 안 되면 어떠냐 뭐 그런 생각으로 긍정적으로 생각하니까 한 게임 한 게임 이제 공도 이제 눈에 들어오는 것 같고, 또 한 번의 실수로 어떻게 보면 2군에 금방 가고 또 2군에서 또 좋은 선수 올라오고 계속 이렇게 엔트리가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그런 경쟁심, 또 서로 선수들 간의 경쟁의식, 또 긴장감 항상 가지면서 그렇게 시합하고 연습하고 또 그러고 있는 것 같아요.
할만하신가요?
뭐 일단 작년에 1년 해봤으니까 일단 뭐 어느 정도 적응했다고 생각하고 또 올해도 뭐 그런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이건 편집해 주십시오.
근데요, 이틀 전에 재상이랑 이제 내가 재상이한테 한번 태워달라 그랬거든요. 집에 차를 안 가져가가지고 딱 가는데 자기 이제 이사하니까 나 이사하는데 뭐 다른 건 필요 없고 뭐 나중에 내가 뭐 필요한 걸 있으면 말해줄게 그러더라고요. 그래 알았다, 내가 하나 사줄게. 그러니까 설마 저런 비싼 거 부를까 저는 생각했죠. 뭐 사봤자 그냥 가습기? 그래 뭐 좀 비싼 거 사줘요. 뭐 진짜 전자레인지 요 정도 생각하고 있는데 갑자기 아버지랑 통화를 해요. 뭐 재상이 아버지가 좀 <laughs> 재밌으신 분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재상이 아버지한테 <laughs> 강민이가 뭐 TV는 필요하지 않아? 그러면서 아버지가 그러니까 재상이가 아 TV는 됐어요. TV는 필요 없고요. 뭐 강민이가 사준대요. <laughs> 그래가지고 내가 사준다 그래가지고 아버지한테 또 아버지가 또 저 칭찬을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거기서 내 옆에 다 듣고 있는데 핸즈프리로 나와가지고 다 듣고 있는데, 아유 강민이 같은 놈이 없다. 그래 친구 이사한다고 TV까지 사주고 그래 한 42인치 벽걸이로 살아 <laughs> 그러더라고. 거기서 와, 나 거기서 안 된다고 이야기도 못하고 전화 통화 딱 끊고 가만히 있었는데 그냥 한 5분 동안 아무 말도 안 하고 42인치 벽걸이면 얼마지 이 생각만 하고 <laughs> 계속 그냥 앉아 있었는데 나중에 제 생각은 내가 살 거다. 아버지한테 내가 돈 쓴다 그러면 야단 맞으니까 그냥 너 판 거다 그러더라고. 한 5분 동안 진짜 야, 저 벽걸이 42인치면 얼마지? 그 계산하고 있었다니까요 계속. 아니 친구라서 사주긴 사주는데 <laughs> 벽걸이 좀 아니잖아요. 혼수해 주는 것도 아니고 누구. 그래가지고 빨리 아무거나 하나 떠넘기려고. <laughs> 나중에 더 비싼 거 사달라 하기 전에 컴퓨터 사달랄까봐 두렵냈다.
재상 선수랑 두 분 연봉 차이가 어느 정도나 돼요?
똑같아요. <laughs> 둘이 똑같아요. 오! 집 좋대. 오 씨. 야, 벽걸이 쌀만하디.
어우, 안녕하세요. 쉬지 마는데. 야, 강민이가 이런 거 진짜 강민이 철들었구나.
여기 햇빛은 잘 들어오냐?
살발해.
그래?
식사했습니까?
아, 진짜야? 일로 와봐. 여기서 전원을 눌러.
응.
불이 들어오지.
아, 옷을 빨래를 넣고.
아 그래.
어.
그럼 전원을 꺼. 빨리 넣고 닫어. 아, 세제 넣고 닫어.
세제를 어디다 넣어?
세제를 여기다 넣어.
여 안에다가?
어, 넣고.
여기는 뭐야?
여기 가운데 있지.
어.
여기 맞나? 우리 숙소 쓸 때는 동화 형이랑 너랑 나랑 세 명이서 우리는 언제 일군 가냐? <laughs> 기억나냐?
그때?
기억 안 나냐?
그때는 뭐 언제 1군 가냐가 아니라 뭐 그냥 너무 운동도 솔직히 막 힘들어가지고 그때 그런 게 없었지. 지금 그 수비 잘한다는 그 김강민이 막 그때 막 만세 부르고 막 하고 막 그러니까 그때 그러니까 못 잡았으니까 또 좀 늦어진 거지. 근데 뭐 지금 뭐 김강민 뭐 날라다닌다고 그러는데 어?
그래.
솔직히 뭐 날라다니지는 않지. 사람인데 뭐 네가 뭐 <laughs> 날라다닌다고 해서 네가 날라다니겠냐?
다음번에 꼭 찍어주세요. 재상이 그거. 재상이 빵망이 잘 칠 때 승모근하고 목하고 붙는 거 있거든요.
<laughs>
여기 목 있고 승모근 여기랑 어깨랑 붙어가지고 이렇게 다니는 거 있어요.
아니 나는 근데 나는 다른 사람보다 진짜로 아니 승모근이 발달돼가지고 이게 승모근을 발달되면은 이 뭐라 그래야 되지?
<laughs> 여기가 딱딱해요. 여기가. <laughs> 이게 이렇게 돼 있어.
이 힘을 쓸 수가 있, 힘을 쓸 수가. 근데 이게 너무 이게 발달되다 보니까 필요치 않게 발달되면 이 뒤쪽 목 쪽으로 해가지고 이쪽으로 많이 뭉치고 막 이런 적 좀 이게 자주 오니까 좀. <laughs>
자신감이 몸에 밴 거라니까 이게. <laughs> 우승하고 재상이보다 잘하는 게 그거예요. 작년에 재상이보다 못했다고 제가 얼마나 지금 재상이한테 지금 4개월 동안 지금 재상이한테 시달리고 있다니까요. 재상이 홈런 10개 치고 도루 10개 했다고 지금 10, 10 클럽 가입했다고 <laughs> 지금 나한테 계속 그러는데
같은 경우에는 뭐 강민이 말고도 또 다른 라이벌들이 뭐 많지만 근데 뭐 좀 못했으면 좋겠고, 좀 다쳤으면 좋겠고, 아프지도 않아. 또 그런 사람들은 또 계속 잘해. <laughs> 그리고 또 그런 마음이 이게 사람이니까 들 때가 있는데 그냥 강민이 잘하면 또 강민이 잘하면 또 나도 그냥 같이 잘하는 것 같고 또 그 어렸을 때부터 그 고생했던 그런 게 지금 이렇게 다 좋게 잘 풀리는 것 같고.
네, 얼굴에 써 있잖아요. 항상 웃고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 자기 위에는 아무도 없어. 예? <laughs> 알죠? 자기 위에 아무도 없어요. 아니 근데 이게 되게 부럽거든요, 저는. 전 이게 부러워요.
아, 위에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왜
전 이게 부러워요. 항상 아니 누구나 봐도 알아요. 자기가 생각해도 알잖아요. 자기보다는 누가 더 잘하고 누가 더 잘하고 있는데 자기가 이렇게 딱 남한테 이렇게 딱 보일 때는 떳떳해요, 딱 자기가. 야, 쟤는 자신감이 좋다. 이런 자신감 갖기 힘들거든요, 정말. 야구 내적으로 보면 누구나 가지고 싶은 스윙을 가지고 있어요. 정말 교과서적인 스윙이라고 그러죠. 그런 스윙을 가지고 있고 또 그 못지않은 다리도 있고 도루 센스도 있고 뭐 다 가지고 있는데 여자가 없네.
여자들이 싫어하는 스타일인가 봐요. <laughs> 좀 노안인가 얼굴이.
있어. 야, 우리 집은 틀린데 여기 계시.
고생도 함께하고 발탁도 함께된 김강민과 박재상. 라이벌보다는 우정을 먼저 말하는 두 선수 때문에라도 올 시즌 위에의 주전 경쟁은 놓치고 싶지 않은 한편의 드라마가 될 것이다.